자, 귀마 대 양귀마. 제가 양귀마 선수를 잡았습니다. 자, 귀마 상대로 양귀마가 첫 수로 찾기를 열어야지 안 묶여요. 자, 상대분은 이제 육 급이시고요. 어우, 사진은 어, 제 사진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자, 일단 막아 나가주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거짓말을 했죠. 자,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면포, 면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앙상 나와서 걸어줄 수가 있는데, 정석은요, 이걸 옆으로 당겨줘 갖고 막아 나가고 차가 이렇게 붙는 거예요. 뭐 막아 먼저 나가주고 어, 차가 올라가고. 자, 자폭이라뇨, 여러분들 농담이잖아요, 농담. 음, 저도 가끔 한번 저런 상상을 해봐요. 어, 거울을 봤을 때 저렇게 생겼으면 어떨까 하고. 이뤄질 수 없는, 이뤄질 수 없는 일이죠. 자, 굉장히 잘 두십니다. 지금 육 급인데 정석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계십니다. 자, 상의 나가서 이거 걸어주면 차가 올라와서 지키겠다는 거죠. 와우. 자, 올려주고요. 포가 밑으로 내려가갖고 대차로 풀고 가시려고 할 것 같아요. 궁 빼고 아마 대차 가지 않을까요? 아니네요. 와, 이분 장기 육 급이 맞으신가요? 와, 이렇게 대응을 한다고요? 와, 이거 잡을 수가 없죠? 일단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얘 올리나요? 어, 거기를 올렸어요. 와, 진짜 감탄사가 안 나올 수가 없네요. 지금 굉장히 잘 두시는 구단분이랑 두는 느낌이에요. 빈틈이 없는데? 어, 오히려 이것도 걸리겠는데요? 야, 이거 위험해졌네요. 찾길 여나요? 아니면 자, 일단은 뭐 특별한 수는 없어요. 일단은 포가 일단 넘어간 거고, 여차하면 뭐 궁을 안으로 들인다던가. 아, 진짜 이분은 육 급 아니신 것 같은데 승률은 <laughs> 완벽한데요. 지금 대응수가 또 뒤로 빠졌어요. 제가 뭘 노리고 있다는 걸 다 알고 계신 느낌인데. 야, 어마어마한데.
어떻게 가야 될까요? 마땅히 공격할 자리가 없는데. 와, 빽빽한데. 일단 올려봅시다. 아, 이 정도면 진짜 단 이상인데? 이 정도면 단 이상인데. 상이 나가면은 이거 이쪽으로 붙이겠다는 거겠죠? 일단 나가면 볼게요. 옆으로 붙일 것 같은 느낌인데. 그죠? 음, 일단 포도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포로. 자, 대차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다 당겨줍니다. 뭐 차가 포 달라고 하면은 마가 뒤로 빠져서 지키겠다는 거죠. 아, 장기가 어마무시한데. 이분은 아무리 봐도 <laughs> 급이 아니신데요? 어, 이분은 아무리 봐도 급이 아니신데. 변포하고 갑시다. 포가 가서 다시 가서 씌울 수도 있다는 거고요. 근데 저는 승률이 급의 승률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은 누가 봐도 현급수 승률인데 어떻게 육 급에서 이런 기록이 나올 수가 있죠? 이거는 구단장기인데 지금 구단장기를 두고 계십니다. 엄청 잘 두시네요. 자, 이걸 찔렀어요. 옆으로 당기겠다는 건가? 일단은 걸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는 지금 좀 실수가 나오신 것 같은데, 그죠? 이건 실수죠. 초반 사십팔 수까지 완벽해요. 포진까지 완벽하셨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제 중후반 전투에서 좀 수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기물 손해를 좀 보실 것 같아요. 야, 그걸 또 그렇게 잡으세요? 어허. 음. 기물 손해 안 보는데? <laughs> 잠깐만. 아, 이분 어마, 어마무시한데? 야, 차가 가서 지금 포를 달라가면 마가 뒤로 빠지면 그만이잖아요. 야, 진짜 놀랍다. 진짜 놀랍다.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밀고 들어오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밀고 들어오시겠다. 야, 이건 진짜 감탄할 수밖에 없네요. 자, 일단은 마가 뒤로 후퇴하게끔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찌를 것 같아요. 찌르고 잡으면 이거 잡고 상이 빠지면 차가 한 칸 빠져서 여기 달라고 포가 이탈하고. 아, 그렇게 잡네요. 야, 이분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잘 드시네.
저는 상을 공짜로 잡았고 상대분은 상을 잡으면 졸상대니까 이렇게 점수 이득을 좀 취하고 갈게요. 이렇게 점수 이득을 취하고 가겠습니다. 어, 진짜 이거는 구단 중에서도 잘 두는 <laughs> 구단인데? 야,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오는데, 말이 안 나오는데. 음, 포가 먼저 자리 잡읍시다. 마가 또 공격적으로 나오네요. 붙고는 싶은데 붙으면 포가 또 올 것 같긴 한데, 뭐 오면은 또 내려가서 잡을게요. 묶어둘게요. 이러면 차가 빠질 수가 없고, 마가 나와서 포랑 차를 걸 수는 있는데 차가 달라붙을 수가 있으니까, 그죠? 김을 묶어놓고 차가 여기 와서 지키게 유도하고 포가 자리를 잡습니다. 상대의 이 김을 묶인 것만 해도 좀 커요. 어, 상대 기물을 묶고 간 것만 해도 크니까 차가 뭐 가서 지킬 수밖에 없죠. 자, 이거는 또 손해죠. 굉장히 잘 두시는데 이 전투에서 갑자기 갑자기 이제 수읽기가 좀 저기 했는데, 와, 근데 양귀마 대응하는 이 포진 자체는 진짜 완벽했어요. 진짜 완벽하셨습니다. 차가 가서 상 달라고 하면은 뭐 막아가서 지키는 수도 있을 것 같고, 잡으면 상이 잡으면서 면포가 노려지니까 안 잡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경기가 좀 많이 기울었습니다. 경기는 많이 기울었어요. 자, 일단 막아가서 지킵니다. 어, 잠깐만요. 아, 이걸로 잡아야겠네. 상이 나오시나요? 자, 일단 다시 뒤로 빠지고요. 마가 들어가고 상이 요 자리 붙고 싶은데 상길이네요. 나중에 상이 요 자리 가서 그러면 마달라가면서 상으로 살을 때립시다. 상이 긴상 뜰게요. 상대방은 긴상을 뜰 수가 없고요. 차가 마달라고 하면 차가 한번 붙어서 지키고, 음, 이거는 옆으로 빠질게요. 옆으로 졸 달라고.
조를 지키면은 마가 빠져서 포랑 지키, 어, 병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상이 차를 지켜주기 때문에 차가 뒤로 붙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때리고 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경기가 이제 기울긴 했는데, 와, 진짜 초반 그 사십칠 수, 사십팔 수 여태까지는 와, 진짜 구단 중에서도 상위권, 상위권 구단 실력이었거든요. 자, 이 마도 때리면서 기물 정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포진이 완벽하면 그 이후로는 지금처럼 지더라도 이렇게 수읽기나 이런 거 배우고 변화도만 조금씩 조금씩 익혀가면 금방, 금방 올라갈 겁니다. 이런 분들은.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음, 진짜 양귀마 선수 양귀마 대응해갖고 후수로 귀마로 지금 포진 짜신 거 완벽했습니다. 지금은 포장 칠 수가 없죠. 맞길이라. 맞길이라 포장이 안 됩니다. 일단 말을 살리셨는데, 음, 말을 살렸어요. 자, 상이 이탈합니다. 살을 때리겠다. 아니면 포로 상을 때리겠다. 차가 뭐 중앙 달라나 달라고 하나요? 또 살을 지켰어요. 자, 아, 때리면 장군의 외통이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외통 당할 뻔했다. 와, 저 순간 잡을 뻔했는데, 야, 순간 큰일 날 뻔했어요. 중앙상 뒤로 뺍시다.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하면. 제가 상이 여기 가서 간 거는 포로 상을 때릴 수 있다 생각해서 간 거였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포다리가 생겼네요. 포다리가 생겼네요. 뒤로 빠집시다.
자, 마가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요? 상이 이탈하면 마한테 포가 잡히고, 안 그러면 지금 이쪽 상한테 상이 공짜로 잡힙니다. 자, 잡고 갑니다. 뭐 장군 치면 사내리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마가 들어가면 이거 다 돼야 되고, 마가 옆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자, 포가 막기를 막았는데 상 빠지면서 상으로 요거 노릴 수도 있거든요. 음, 일단 궁 가운데로 들어갈게요. 궁을 가운데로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군수가, 장군수가 좀 아파요.
초 남았습니다.
장군수가 좀, 아, 당장은 뭐 장군 친다고 해서 크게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자, 근데 이분, 와, 초반 포진, 어, 진짜 잘 두셨어요. 지금처럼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